오늘 아침 배우 이현진이 기자회견을 열어 일본의 가수 미라이 후쿠다와의 결혼 소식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들의 결혼 발표는 팬들뿐만 아니라 한국과 일본 양국의 미디어에서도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으며 한일 커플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에 많은 이들이 축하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의 결혼식이 한국의 신라 호텔에서 열릴 예정이라는 소식은 더욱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현진은 다수의 드라마와 영화에서 뛰어난 연기력으로 사랑받아온 한국의 인기 배우로 그의 매력적인 연기와 깊이 있는 캐릭터 해석은 많은 팬들에게 각인되어 있습니다. 반면 미라이 후쿠다는 일본의 유명 가수로 그만의 독창적인 음악적 색깔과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로 일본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팬층을 보유한 아티스트입니다. 두 사람은 3년 전 한 국제 행사장에서 우연히 만나게 되어 서로에 대한 호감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첫 만남은 짧았지만 이후 서로 연락을 주고받으며 관계를 이어갔고 그 만남이 점차 깊은 사랑으로 발전했습니다. 처음에는 각자의 바쁜 일정과 직업을 고려해 비공개로 만남을 유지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에 대한 신뢰와 사랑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그들의 연애는 한일 양국의 문화 차이를 뛰어넘어 진정성 있고 이해심 깊은 관계로 발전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 이현진은 미라이와 함께하는 삶을 꿈꾸었고 이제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 가려 합니다. 미라이와 결혼을 발표하게 되어 정말 기쁘고 앞으로 함께할 시간들이 기대됩니다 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어 미라이 후쿠다 역시 이현진과 함께하는 새로운 시작이 매우 기쁩니다. 그와 함께하는 미래가 정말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라며 결혼에 대한 기대와 행복을 전했습니다. 이현진과 미라이 후쿠다의 결혼은 단순한 연예계 결혼 소식을 넘어 한일 문화 교류의 상징적인 사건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지고 있지만 이들의 사랑과 결혼이 한일 양국의 우호적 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결혼은 한일 양국의 팬들과 대중들에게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결혼식은 다가오는 겨울, 서울의 신라 호텔에서 성대하게 열릴 예정입니다. 신라 호텔은 한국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웨딩 장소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그곳에서 열리는 결혼식은 항상 큰 관심을 모읍니다. 이번 결혼식도 많은 연예인과 VIP 손님들이 참석할 것으로 예상되며 한일 양국의 미디어도를 집중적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신라 호텔에서 열리는 결혼식은 두 사람의 특별한 사랑 이야기를 담아낼 공간으로 그들이 함께 걸어온 길과 앞으로 함께할 미래를 상징하는 의미 깊은 장소가 될 것입니다.